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요 아이는요, 백조 마리아예요. 제가 한 1년 전이지 싶다. 그때 이름 공모해서 우리 구독자님이 지어준 요 백조 마리아인데요. 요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요 아이 자구도 달렸는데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요렇게 자구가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네 아이가 요렇게 쏙쏙쏙쏙 자라서 나와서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요 엄마를 닮아서 예뻐야 될 텐데요. 요 아이는 좀 울금이 짙게 나왔고 나머지 1두, 2두, 3두는 예쁘게 잘 자랄 것 같습니다. 자, 요 아이도 예쁘게 키워서 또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백조 마리아 자구들입니다. 자, 33번이고요. 33번 요 오동통한 요 아이는 다크 파멜라 금입니다. 자, 요 아이 사이즈는요, 요렇게 보시면 5cm고요. 다크 파멜라 금이 요즘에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또 요런 식으로 금 발현되는 게 또 요즘에 인기죠. 33번 다크 파멜라 금입니다. 자, 요건 한스 에보니 금입니다. 제가 어제도 모주랑 하나 보여드렸는데요. 자, 그 아이 찜 하셔서 오늘은 또 주문 많아서 또 요 아이도 하나 올려드리려고 제가 요 아이 올려드립니다. 자, 요 아이는 어제 아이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작아서 자, 착한 가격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사이즈는 5.5cm의 한스 에보니 금입니다. 자, 35번이고요. 자, 요거 원종 에보니 금도 제가 특집으로 쭉 올려드렸는데요. 다 찜하시고, 자, 또 제가 찾아보니까 요렇게 조금 작은 아이가 있는데 금은 더 잘 요렇게 발현이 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자, 그때 찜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요 작은 아이 사이즈 보시면 4cm입니다. 그래서 좀 착한 가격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작은 아이 키워서 한번 또 대품으로 만들어 보실 분께 요 원종 에보니 금 올려드립니다. 자, 36번이고요. 36번 요 아이도 자, 요즘에 블랙 간츠란 이름으로 자, 핫하게 또 영상에 많이 많이 올라오는 아이입니다. 자, 요 아이 요렇게 3번으로 금이 그렇게 발현이 예쁘게 되는 아이입니다. 자, 사이즈는요, 요렇게 보시면 10cm 굉장히 큰 사이즈고요. 요 아이는 여기 뒤에 자구도 요렇게 달고 있습니다. 자연 자구를 잘 다는 블랙 간츠고요. 어머나, 여기 밑에도 또 있네요. 자, 자연자구 두 개나 달고 있는 요 블랙 간츠고요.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가 9.5cm입니다. 사이즈도 크고 이렇게 자연자구도 두 개나 이렇게 달고 있는 요 블랙 간츠 36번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37번 스프레드 금입니다. 요 아이 모주요 예쁜 아이 있었는데요. 자, 어제 찜해서 주인을 찾아갖고, 자, 그 아이를 쏙 닮은 요 스프레드 금. 자, 금 발현 너무 잘 들어오고요. 수형도 예쁜 스프레드 금입니다. 요 아이가 모주처럼 크게 크면 정말 예쁜 아이가 되더라고요. 자, 6cm의 요 스프레드 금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자, 38번이고요. 요 아이는 축복이 금입니다. 요 축복이 금인데 요렇게 핑크핑크하게 요 아이는 또 물이 드네요. 요렇게 핑크핑크하게 물드니까 축복이 금이 더 예뻐요. 자, 38번이고요. 사이즈는 보시면 4cm입니다. 4cm의 요 축복 마리아금, 자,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39번이고요. 39번은 한스 에보니 금입니다. 녹가 요 금이, 자, 예쁘게 이렇게 어우러지는 요 한스 에보니 금. 사이즈는요, 요 아이 4.5cm의 자, 예쁜 한스 에보니 금입니다. 자, 40번이고요. 40번 마릴린 금인데요. 2두입니다. 요렇게 뒤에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. 금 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앞에도 보시면 요 아이 금 최상이고요. 자, 마릴린 금, 요 아이는 사이즈가 이렇게 6cm, 6cm. 그리고 뒤에 있는 요 2두로 달려 있는 아이는 3cm 되는 요 아이고요. 해서 오늘은 마릴린 금 요 2두로 해서 금 발현 너무너무 예쁜 아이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40번 아이 구매하셔서요. 이렇게 멋있게 대형종으로 마릴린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다육이를 자랑하는 꼭지였습니다.